무자료 청문회입니다. 무자료 청문회. 자료를 일체 내지를 않고요. 특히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정보 제공 미동의를 해버립니다. 자료가 없어요. 그래서 국민들께서 무자료 총리, 무자료 청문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여당 의원님들께서 필요 없는 자료를 많이 요구한다 하셨는데 과연 제가 제출 요구한 자료가 필요 없는 것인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후보자께서 차량이 비엠더블유고요. 사모님 차량이 렉서스더라고요. 외제를 좋아하시는가 보다. 그래서 제가 세관 관세청에다가 출입국 물품 신고 현황 및 위반 내역 제출해달라 했는데 개인정보 제공 미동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관세청에서 이런 자료를 못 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환전 내역, 외화저축 내역, 외화 송금 내역 요구한 자료들이 이렇게 부실하게 미제출되고 있는데 저는 이거 진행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절대 건수가 더 많다고 얘기했잖아요.
자료들, 자료들이 올 때까지, 자료들이 올 때까지 예, 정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사실에 기반해서 얘기를 하셔야지.
예.
지금 십이월 이십팔일 열 시 기준으로 자료 칠십오 퍼센트 제출했습니다. 뭐가 부실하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칠십오 퍼센트 제출했습니다. 전임 최재해 감사원장 칠십칠 퍼센트 제출했었는데 비슷하지요. 그리고 제출 건수는 오히려 더 많습니다. 후보자의 직무수행 능력이나 도덕성과 무관한 과도한 사생활 침해성 자료 요구가 많이 있어요. 또 수십 년 전 자료라서 후보자 본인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제출 못한 것들도 많고요. 보면 후보자의 최근 이십 년간 본인, 배우자, 직계 존비속의 조제 기록, 입원 내역, 의료비 내역 이거 다 가지고 있습니까? 의원님들? 저는 저희 가족 이십 년간 입원 내역, 의료비 내역 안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소모적인 자료 제출 공방 이것을 통해서 시간을 끌고 파행을 유도하지 마시고 감사원의 독립성과 전문성을 우리가 검증하고 내실 있는 청문회를 이어가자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